저기랑도 친하지 않아, 아우님? 향선 누나? 내잘빵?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, 아우님 저, 아, 요즘에 저 와이프가 거기 한 15년 단골인가? 거의 한 내잘빵 거기 원래는 그 갈마 사거리에 있는 빵집을 자주 가는데 그 와이프가 거기 내잘빵을 많이 가거든.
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오늘도 갔다 왔더라고. 아침에 좀 아까 내가 그래가지고 자주 가.
전방에 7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거기 뭐 가면은 2만 원, 3만 원씩 사니까. 빵 그 가서 한두 개 안 사잖아. 2, 3만 원씩 사잖아, 보통 가족들 먹을 거. 근데 자주 가는데 나는 야, 이게 참 자주 소통을 못 해갖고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600m 앞 정안 IC 교차로에서 정안 IC 세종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143m 앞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앞 정안 IC 교차로에서 정안 IC 세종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143m 앞 우회전입니다.
약 500m 전방에 70km 박스.
잠시 후.